팬덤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하원 가는 걸 그대로 까먹고 새벽까지 쭉 가가지고 그렇게 입덕을 했어.
근데 좀 약간 가사에 좀 해석해보면 조금 야한 노래가 좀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좋아하는 거구나.
아니 그거
너무 귀여워. 보조개가 빨려 들어가 그냥.
미친으로 사랑했죠.
안녕, 반가워. 오늘은 좀 특별하게 소개해볼까? 좋아하는 가수 팬과 함께 자기소개를 부탁해.
아, 뉴월 안녕하세요. 저는 빅톤을 사랑하는 자랑스러운 앨리스 고쓰리 열아홉 살 남윤양입니다.
셋, 넷! 안녕하세요. 비투비를 사랑하는 멜로디 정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빅. 저는 지금은 어, 외국 가수분들 많이 좋아, 많이 음악 즐겨 듣고 좋아하고 있는 조희, 열아홉 살 조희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의 자랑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고쓰리 김민수입니다.
워너원도 워너원. 안녕하세요. 워너원을 사랑했던 고쓰리 최수아입니다.
와!
말하고 싶은 주제를 벌써 알겠지만 오늘 말하고 싶은 주제는 뭡니까?
아이돌 팬덤 문화
팬덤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혹시 얘기하고 싶은 주제가 있을까요?
계기.
아, 좋아하게 된 계기.
좋아하게 계기.
아, 좋다.
친구 먼저 얘기해보세요.
어, 저는 워너원이 프로듀스 백오일 시즌 투 때 나와서 데뷔를 했잖아요. 그때 진짜 미친으로 사랑했죠.
저는 말하자면 긴데 제가 버스에서 페이스북을 보다가 지민이 피땀 눈물 추는 직캠을 봤는데
아, 난리나.
아, 아.
난리 나. <laughs> 그래서 그거 보고 제가 그냥 집에 가서 세 시간 동안 그걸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어,
그냥 보, 처음 보자마자?
와.
원래 관심이 아예 없었는데 아이돌에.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네, 입덕을 하게 됐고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음.
제가 좋아하는 가수는 좀 많은데 트로이 시반이랑 찰리 푸스랑 라우브도 좋아하고 제임스 스미스 요즘에 좀 좋아하고 있어요. 노래를 좋으면 가수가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원래 빅... 네.
나는 하원 가기 전에 비투비 웃음 참기 영상 한 편을 보다가 하원 가는 걸 그대로 까먹고 새벽까지 쭉 가가지고 그렇게 입덕을 했어.
때 나왔던 이 경력직이라고 부르는 음. 병찬 오빠에게 처음에 입덕을 했는데 처음에 외모 순위 발표할 때 그때 딱 병찬 오빠가 저요? 레알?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여워요. 보조개가 빨려 들어가 그냥. <laughs> 흘렸어, 그대로 흘렸어. 그래가지고 저를 그대로 흘려서 빅톤 영상을 보다가 모두를 사랑하게 됐던 그 매력이 아우 미쳐 돌아가.
음.
자신의 각자 최애 아이돌과 그 이유를 한 번씩 말해주세요.
아 근데 진짜 빅톤은 일곱 명이 너무 아 그냥 무지개 색깔로 너무 빛나고 있어가지고 다 너무 좋긴 한데 아 그냥 어떻게 설명해 우리 병아리를.
어, 그럼 넘어가자.
<laughs>
비투비가 다 이쁘긴 한데 이쁘고 멋지고 그러긴 한데 이 창섭 여기 쇄골에 있는 타투 다들 아세요?
알죠, 알죠.
<laughs>
아 승우 오빠도 있는데.
아예
네.
아 맞아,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약간 섹시한 어.
어, 약간 너무 섹시하고
근데 뭐
어.
전 옛날 최애를 얘기하면 되는 건가요? 트로이 시반도 노래 때문에 좋아했어요.
음.
근데 좀 약간 가사에 좀 해석해보면 조금 야한 노래가 좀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좋아하는 거구나.
아니, 그거
지민이를 먼저 좋아하긴 했는데 다른 데로 가는 걸 느낀 거야. 그래서 이건 뭐지 하고 봤는데 그게 원래 내가 절대 얼빠는 아닌데 절대 내 종교는 태영이다.
음. 태영교.
아, 저는 워너원 좋아할 때 원래 최애가 첫 번째가 강다니엘이었는데 노래를 너무 잘 부르는 재환이한테 넘어가 버렸어요.
아.
다음은 팬덤 체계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합니다. 팬덤 체계.
팬덤 체계?
어, 시즌 그리팅이라든지 공식 팬덤.
아, 시즌 그리팅을 솔직히 공식으로 하진 않았고 항상 그냥 혼마들, 사진을 잘 찍는 혼마들이
음.
음.
매년 말마다 이제 사진들 모아서 뭐 달력 만들고 그렇게 해서 그런 거 사본 적도 많고 팬덤 명은 이제 워너블,
아, 맞아.
음.
워너원 사랑하는 워너블인데 이름이 너무 귀엽지 않아? 이름 너무 귀엽지 않아?
근데 너무 예뻐.
어. 가입비 정도는 거의 대부분 이만 원? 이, 삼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이만 이천 원, 이만
어, 맞아. 이것도 공식 키트였던 공식 카드랑 이런 거 오고 또 공식 가입하면은 막 티켓팅 할 때 정식,
오.
아.
공식은 선예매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 방탄소년단을 지키는 그 방패막 같은 그게
아,
아, 그치.
바로
그래서
아.
아미, 군대
아미.
어, 헐 대박.
아미 그런 게.
아, 그걸
헐 대박.
아, 이제 아신 거예요?
근데 약간 의미가 다르다.
지금 알았어.
반대. 왜 되게 막 연예인들이 이렇게 지켜주겠다 막 약간 이런
어, 반대.
맞아, 맞아, 맞아,
건데.
약간 근데 그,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 팬, 이제 팬카페에서는 우리가 누구냐, 아미 아니냐 이러면서
맞아.
아.
방탄
아,
<laughs> 약간 부심 이렇게 부릴 수 있는 자부심.
지켜주겠다 막 이런, 그런, 그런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인 거죠. 아, 근데 지금 좀 억울한 게 공식, 공식 팬클럽을 하면은 이제 선예매의 기회가 주어져서
어, 맞아.
아,
좋다 이런
어, 맞아, 맞아.
아니 상향 상향.
있는데 공식이, 공식이 십오만 명, 십사만 명 막 이렇게 된단 말이죠. 저희는
그럼 그 공식의 의미가 없네.
진짜 많다.
의미가 없는, 의미가 없는 거죠.
진짜 많다. 남돌 vs 남배우 중 인기는 하나, 둘, 셋!
남돌
남돌!
남돌!
재작년에 설명하면
프로듀스.
저기 맞아.
장난
아.
아,
아니지.
와우!
재작년에 진짜.
우리 나 우리 반 우리 학교가 기사가 나가지고
재작년 우리 학교 네, 기사도 났.
그리고 똥 싸러 가면 맨날, 맨날 그, 어,
거울에 화장실 갈 때마다
갈 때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막
앉으면,
어.
홍보지 붙어져 있고.
맞아요.
당연히 남돌.
왜냐면 남배우는 약간 그 텀이 엄청 길거든.
남.
떡밥이 너무 안 나와.
어, 떡밥이 너무 안, 안 나오고 힘 약간 배우가
맞아, 맞아, 맞아. 야, 인정, 인정. 배우 좋아했던 거
그리고
너무 길어.
있었지.
굿즈도 잘 안 나와, 배우는.
아, 맞아, 맞아, 맞아.
구하기 너무 힘들어.
찍는 기간에 잠깐 잠깐 나오는데 그거 하고 또 영화
어.
끝!
나올 때쯤이면 또 완전 한참 뒤에
어, 맞아, 맞아. 그럼.
맞아, 맞아, 맞아,
나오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내가 큰 실수를 할
여고에서 덕질하면 이 점이 좋다 혹은 나쁜 점이 있다.
마음대로, 마음껏.
아, 맞아. 막, 막, 어, 맞아.
구속받지 않고.
음.
막 여기저기 다 붙여놓고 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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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사물함이랑.
근데 이건 약간 학교랑 상관없긴 할 것 같긴 한데 애들이 다 한 명쯤은 품고 있는
어,
음.
한 명의 한 그룹 이런 품고 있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 있더라고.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일단
근데 확실히 뭔가 여고라서 덕질하기 편한 건 진짜 있는 것 같은 게 내가 다른 학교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좋아해도 마음속으로만 그냥 좋아하고 막
어, 그건 맞아. 맞아, 맞아.
아.
어, 티를 별로 안 낸대.
티를 많이 보낸다고.
그냥 아이돌 막 좋아한다고 하면 쟤 아이돌 막 저렇게 좋아하고 빠순이다 약간 이렇게 말한다는 게 있는 거야.
빠순이다. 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그러냐고.
대박. 이해가 안 돼.
우리는 그런 거 없는데.
그 노래 나오면 아니 그, 급식실에서 떼창 알지?
어, 여기
근데 또 너무 밝히고 막 편안하니까 그것 때문에 또 오는 불편함이 있어요.
어떤 거?
만약에 이 아이돌이었는데 이걸 바뀌었다. 그러면 이걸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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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히기가 그런
그러면은
아
아, 그렇네,
거야.
아,
약간 약간
그렇네.
조금 조금 민망하긴 하다.
어, 조금, 어,
그렇네.
내가.
민망하고.
같은 팬들한테 좀 미안하고.
맞아, 맞아.
어, 터져, 어,
<laughs>
아, 이제
터졌다.
맞아, 맞아, 맞아.
터졌다.
그럼 애들 얘 눈치 보고.
애들이 맞아,
맞아, 맞아,
아,
위로해주고, 괜히.
맞아, 맞아, 맞아.
뭐 자꾸 가사를 개사를 해가지고 놀리더라고요.
또 막 배신한다.
오, 맞아, 맞아, 맞아.
뭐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좀 미안하긴 하지만 움직이는 걸 이끌었는 걸 어떡해.
어. 사랑이 식은 걸. 사랑은 움직이는 거지.
<laughs> 우리 병찬 오빠가 병아리 짓을 하는 걸 어떡해.
그랬구나.
요거에 조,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어. 좋은 점.
응.
푸주처럼 서바이벌이 있으면 분위기가 어떤가요? 너네 고일 때 한번 얘기해달래요.
아 이거
나 우리 반에서 강다니엘을 좋아하는 게 나밖에 없었거든?
맞아, 맞아. 아, 아.
와.
근데 강다니엘이 원래 항상 일 위는 영고란 말이야.
그, 그것도 가능한가 싶다.
항상 고통받는단 말이야. 진짜 무조건 까내리고 하필 그때 부정행위를 해서 그 다니엘이.
음. 영, 영원히 고통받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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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그래가지고 진짜 대놓고 그냥 내가 다 들으라고 욕을 하거든?
아, 맞다, 맞다. 생각났다, 생각.
속상.
모여서 막 욕을 해 엄청. 그래서 그때 진짜
들으라고?
속상.
너무 속상했고, 어,
야, 멘탈 나가겠다.
어.
멘탈 진짜 나가서 맨날 진짜 너무
어, 너무했다.
뭔지 알아요.
힘들었어. 그 맨날 그래서 괜히 강다니엘 좋아한다고 밝혔던 것 같기도 하고 좀 힘들었어 그때 많이.
아니야, 그래도 지금 완전 자랑스러운 아이돌이 됐잖아.
그러니까.
나는 나 같은 경우는 안 보는데 이제 안
맞아,
아, 맞아.
보니까
어, 맞아, 맞아,
아,
머글픽, 머글픽.
맞아.
객관적으로, 맞아, 먹을픽.
맞아.
어 자꾸 자꾸
중요하지, 중요하지.
들린, 자, 자주 들리는
자꾸 처음에 원래 뽑아달라고 했던 애 뽑는다 그러면 아주 그냥 옆에서 난리가 나 난리가. 그냥 보고 내 픽을 뽑았어야 돼.
아, 픽을 정했어야 돼. 정했어야 돼.
한다고.
어.
혹시 덕질하면서 부모님께 등짝 스매싱 맞을 뻔한 적이 있나요?
네.
많이 맞았죠.
공방 알지? 공방.
어.
공개방송 그게 사백 번 보는 내가 칠십팔 번이 된 거야.
우와.
맨, 맨, 못해도 두 줄에서는 하거든?
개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수능 날이었단 말이야. 작년 수능 우리 그때 하나 하루 쉬었잖아.
응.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게 공방에 인원 체크가 다섯, 다섯 시가 여섯 시였어. 그럼 내가 집에서 네 시에 나가야 되거든?
어.
새벽?
어. 그래서 엄마가 안 된다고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진짜 안 돼. 그 네 시에 나 혼자 택시 타고 그대로 서울 가야 되니까.
맞아, 근데 위험하긴 해.
그래가지고 내가 울면서 독서실 가가지고 엄마한테 에이포지 가득 채워가지고 편지도 썼거든?
헐.
이것만 갔다 오면 내가 수능 만점 받아서 서울대 가고 막 그... 야, 하면 되지! <laughs> 그래도 가야 되겠어서 네 시에 몰래 나가려고 하다가 엄마한테 그대로 붙잡혀 그대로 들어갔어.
못 갔어?
아, 못 갔어?
못 갔어.
헐, 아까워.
내
야,
헐.
칠십팔 번!
칠십팔 번.
칠십팔 번 진짜 안에서 받겠는데, 거기 무대 조그만한데.
팔 번이면 진짜. 아, 진짜.
와, 진짜 아쉽겠다.
아, 근데 등짝 스매싱 맞, 맞긴, 아- 맞진 않았는데, 그 티켓팅, 맨 처음 그때 애들 쇼케이스 데뷔할 때 그걸 너무 가고 싶었는데 티켓팅을 실패한 거야. 계속 트위터로 엄청 검색하다가 했는데, 근데 진짜 구독까지 하고, 그러고 진짜 한 세 달 동안 그 막 후에 계속 전화 와서 막,
양동. 엄마 몰래 통장에서 십삼만 원을 질렀어.
엄마 통장을요?
아니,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